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설레는 소식과 함께 인사를 드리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언제나 따뜻한 응원과 사랑으로 김용빈을 지켜봐 주시는 팬 여러분들, 오늘은 그야말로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온 한 장의 사진, 그리고 그 사진 속 숨겨진 놀라운 비밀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최근 김용빈의 인스타그램이 말 그대로 불이 났다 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팬들이 연달아 남긴 댓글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거의 충격과 혼란에 가까운 반응이었죠. 피부 진짜 맞아 라는 외침은 팬들의 솔직한 의문이자 동시에 감탄이었습니다. 화면 속 김용빈의 얼굴은 시간이 멈춘 듯 젊고 맑고 빛나고 있었습니다. 트로트 무대 위에서 파워풀한 카리스마로 팬심을 사로잡던 그가 이번에는 동안의 아이콘으로 또 한 번 주목을 받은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단순히 팬들만의 반응에 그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피부 전문가들마저 이 나이에 어떻게 이런 피부 결을 유지할 수 있냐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어떤 이는 김용빈이 공개적으로 특별한 루틴이나 비밀을 밝혀야 한다고 말할 정도였죠. 팬들의 눈에는 빛나는 가수, 전문가들의 눈에는 연구 대상이 된 셈입니다. 여러분, 혹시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대체 그의 피부는 왜 이렇게 특별하게 보이는 걸까요? 단순히 타고난 유전자 때문일까요? 아니면 숨겨진 관리 비법이 존재하는 걸까요? 오늘 기사의 제목은 바로 피부 진짜 맞아? 김용빈 인스타그램의 팬들 폭발. 전문가들도 그의 젊음에 놀라는 이유? 입니다. 제목만 들어도 호기심이 폭발하지 않나요? 오늘 이 기사에서는 김용빈의 인스타그램에서 시작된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생생하게 담아내는 것은 물론 전문가들이 지적한 그의 피부 비밀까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팬들의 댓글 속 감정, 그리고 무대 뒤에서 그가 보여준 생활 습관의 단서들을 하나하나 연결하며 독자 여러분께서도 아, 그래서 그랬구나 하고 무릎을 치게 될 순간을 준비했어요. 여러분, 오늘도 저와 함께 김용빈의 또 다른 매력 세계로 빠져들 준비 되셨나요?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김용빈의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단 한 장의 사진은 단순한 셀카가 아니었다. 화려한 무대 조명도 전문적인 보정도 없는 자연광 아래에서 찍힌 사진이었지만 오히려 그 소박한 한 장이 모든 것을 흔들어 놓았다. 팬들은 댓글창에서 피부 진짜 맞아. 채 뭘 먹고 사는 거예요. 이건 화장품 광고 사진보다 더 대박인데요 라며 연달아 반응을 쏟아냈다. 놀라운 점은 그의 피부가 단순히 매끈하다는 수준을 넘어선다는 것이다. 확대해도 잡티 하나 찾기 힘든 투명함.
잡지 화보 같은 광택이 팬들의 시선을 완전히 빼앗았다. 무대 위에서 땀을 흘리며 노래하는 순간에도 흔들림 없는 그의 피부는 그야말로 시간을 거스르는 듯하다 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였다. 팬덤 러브빈과 사랑빈 커뮤니티는 사진이 올라온 직후부터 들끓었다. 내 피부보다 더 깨끗하다. 피부과 원장이 광고해도 믿겠다 는 글이 쏟아지며 실시간으로 댓글 수천 개가 달렸다. 한 팬은 직접 병원에 다니며 고가의 관리 프로그램을 받았음에도 김용빈의 피부는 차원이 다르다 며 부러움을 감추지 못했다. 특히 해외 팬들의 반응도 인상적이었다. 일본 팬들은 이건 아이돌 비주얼이다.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뷰티 모델 같다 라며 현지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퍼날랐고, 미국 팬들은 피부 관리 루틴을 영어로 꼭 공유해달라 고 요청하기까지 했다. 결국 그의 사진은 하루 만에 좋아요 수 이십오만을 넘어서며 트로트 가수 중 가장 뜨거운 에스엔에스 화제성을 또 한 번 입증했다. 흥미로운 건 이 현상에 피부 전문가들도 합류했다는 점이다. 한 피부과 전문의는 방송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보통 연예인이라 해도 화려한 무대 조명과 메이크업에 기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김용빈 씨의 경우는 달라요. 직접 촬영에도 잡티가 거의 보이지 않고 수분과 유분 밸런스가 잘 맞춰져 있어요. 이런 피부는 관리뿐 아니라 타고난 생활 습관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절대 유지할 수 없습니다. 또 다른 전문가는 김용빈이 평소 강조했던 자기관리 습관에 주목했다. 술, 담배, 커피를 하지 않는다 는 사실은 이미 팬들에게 알려져 있었는데 그것이 피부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설명이었다. 실제로 알코올이나 카페인이 피부 건조와 노화의 주요 원인이 된다는 점을 고려할 때 그의 생활 습관은 피부를 지키는 데 있어 완벽한 조건이었다. 그렇다면 그는 실제로 어떤 루틴을 가지고 있을까? 가까운 측근들의 증언에 따르면 김용빈은 매일 아침 미지근한 물로 세안을 하고 과일과 채소 위주의 아침 식사를 고집한다고 한다. 특히 제철 과일을 즐겨 먹으며 하루에 최소 이 리터의 물을 섭취하는 습관은 데뷔 초부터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다. 또한 야외 스케줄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챙기며 메이크업을 한 날에는 스케줄이 끝나자마자 클렌징에 공을 들이는 것으로 알려졌다. 바쁜 연예인이라 해도 피부 관리만큼은 절대 양보하지 않는다 는 그의 원칙은 결과적으로 오늘날 동안의 아이콘이라는 타이틀로 이어졌다. 하지만 팬덤에서는 또 다른 해석이 돌았다.
팬들은 혹시 피부과 브이아이피 관리 프로그램을 받는 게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으며, 심지어 비밀리에 광고 계약을 준비하는 것 아니냐는 추측까지 나왔다. 실제로 몇몇 화장품 브랜드에서는 김용빈 측에 러브콜을 보낸 것으로 알려졌는데, 그의 에스엔에스 반응은 그 자체로 광고 효과를 증명했기 때문이다. 만약 김용빈이 화장품 모델이 된다면 트로트 가수 최초로 K-푸티노 트로트를 동시에 세계화하는 전례 없는 사건이 될 것이라는 업계 관계자의 말은 팬들에게 더욱 큰 흥분을 안겼다. 그의 피부 관리 이야기는 무대 뒤에서도 드러났다. 최근 부산 송도해수욕장에서 열린 공연에서는 무대 조명 아래에서도 그의 피부가 빛나 마치 발광체 같다는 반응이 나왔다. 한 무대 스태프는 조명 조정을 따로 하지 않아도 김용빈 얼굴은 자연스럽게 빛났다 며 감탄을 전했다. 또한 방송국의 카메라 감독들 사이에서도 렌즈 보정이 필요 없는 유일한 출연자라는 말이 돌 정도였다. 심지어 한 여성 먹은 방송 도중 저보다 피부가 더 고와서 부끄럽다 고 말하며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그러나 모든 반응이 찬사만 있는 것은 아니었다. 일부 전문가들은 너무 완벽한 피부가 오히려 압박이 될 수 있다 며 우려를 표하기도 했다. 대중 앞에서는 연예인일수록 작은 피부 트러블에도 비난을 받을 수 있다. 완벽함이 때로는 칼날이 될 수 있다 는 경고였다. 이에 대해 팬들은 김용빈은 외모보다 노래와 진심으로 사랑받는 가수다 라며 즉각 반박했지만, 여전히 완벽한 이미지가 안길 수 있는 위험성에 대해서는 논쟁이 이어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피부 이야기는 이제 단순한 인스타그램 해프닝을 넘어 K 트로트와 K 뷰티의 만남이라는 새로운 트렌드로 확산되고 있다. 이미 해외 팬들 사이에서는 김용빈 스킨케어 루틴 따라하기 라는 챌린지가 등장했으며, 한국 화장품 쇼핑몰에는 김용빈이 쓰는 브랜드는 무엇이냐는 문의가 폭주하고 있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그의 사진을 프린트해 피부과에 가져가며 이렇게 되고 싶다 고 요구한다는 우스갯소리까지 돌고 있다.